이 바보로가 뭐야?
야, 토리야, 거기 말고.
응.
거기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 봐.
거기 안으로?
응.
응.
그 물길 따라서.
네.
여기?
거기로 쭉 들어가 봐.
여기로 들어가라고?
거기 들어가는 길 없어?
쭉 들어갈 수 있어.
5채널에는? 그 앞으로 쭉 들어가.
아, 화면 바꾸는 걸 깜빡했어.
내가 올려놨어, 대사.
응?
응.
여기 나 여기서 아까 죽었는데?
그 내려가는 길 있거든?
저거 보이세요?
어디? 여기?
엄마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.
여긴가?
거기다.
아, 머리 아파.
야, 여기 맞아?
너 밝기 안 올렸지?
무가야, 너 집 같은 거 다니면서
여기다.
거기.
집에 이런 버튼이 돼 있는 걸 본 적이 있어?
비디오에서
이게
응.
뭐야,
본 거 있기는 해. 근데 이게 지금 눌리는 데도 있고 안 눌리는 데도 있고
밝게 올려봐.
500개 너무 감사합니다.
이거 안 되는 데도 있잖아. 이거.
마톡 부스터.
응, 안 되는 데도 있단 말이지?
응.
여기서 하면 돼?
거기서 막 낚시하고 있단 말이지.
근데 난 버튼으로 뭐가 눌리는 건 처음 봤단 말이야?
응.
이게 바뀌는 걸?
이거는 로비에도 그래. 로비에도 있어.
잠깐만. 그러니까 이 채널에 점점점 다른 곳도 둘러보셨나요?
로비에도 있어.
날씨가 참 좋죠. 붉은 눈동자가 날 찾아올 거야.
일단 어떤 집에 있는 사람이 납치당한 거 아니야, 이거?
불쑥 찾아와서는 무슨 말인지 저 집에 있는 사람. 쟤 무슨 일은
뭐지?
이 악몽을 끝내줘.
API 누라.
이 악몽을 끝내줘?
예, 뭐 받고 싶으시죠?
뭐야, 운영자님이
응.
안 들어와가지고.
아, 1000개 보상이요.
밝혀주셨어.
뭐?
어? 뭐지?
지하도?
별풍 1000개죠?
지하도 여기
네네.
예, 축하드립니다.
뭐야?
아니 뭐야? 아니 채아 뭐야?
아이 씨발!
하는데?
채아 못 찾았는데. <laughs> 힝 숨었지 이러는데.
<laughs>
진짜요? 뭐 근데 저거 찾은 거 대박이다. 개웃기네. 레전드.
와.
붉은 눈동자.
뭐야, 해결 받았어?
결화도?
1일차에 발견된 거라고 저거?
어.
붉은 눈동자. 호빵 씨는 무슨 눈동자지?
그건 잘 모르겠어.
<laughs>
검은색 눈동자인가?
밤사이에 사람이 사라졌다.
운영자 중에 붉은 눈동자 없나?
어떻게 만든 거야?
아니 이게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약간 밤에 관련된 그건데 던전에는 밤이 없잖아.
응.
그래서 좀 머리가 아프네.
응.
맞아, 나 저거는 로비밖에 없긴 한데.
저게 무슨 말이지? 그니까.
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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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
진짜? 거짓말. 속은 거 아니잖아.
<laughs> 속은 거 맞는 거 같은데, 채야?
아니, 그 와중에 히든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.
왜 채아 뭔데? <laughs>
뭔데?
누가?
흰소같이.
그거 제 건데요.
겜마통님이.
아, 깜짝이야.
왜 누구야?
뭐, 왜 그래?
아, 어, 운영자가 찾아갔네.
그게 뭐야? 히든이 추가 뭐야? 마통님이 뭐라 했는데?
캔마톡이 죽을 예정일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야, 뭐라고 하셨어. 뭐라 하셨지?
봐봐.
아, 아, 아,
뭐라 했어?
아, 저게 무슨 말이야, 저게?
아, 머리에 열 확 오르네, 진짜?
히든은 아니 저게.
아.